뱀파가 거기서는 딜 다 하지 하기는.
나 지금 마일리지도 다 걔한테 몰아주고 있어. 아, 근데 이벤트 공영이 답지 준 거를 안 쓰고 있네.
나는 다 했다 오늘.
정,
벌써?
어.
아니, 그 캐릭터가 없는데 그건 어떡해?
나 캐릭터 이제 다 했다 슈크림 빼고.
와, 킹덤의 진심인가?
정훈 진심 아니었어요?
그니까.
내가 진 거 같아.
<laughs> 아니 야, 네가 오히려 더 진심인 게 어떻게 지금 혼자 딜 다 놓고 있구만 용한테.
그건 아니다. 같이 패는 거지. 나도 어차피 하루에 3번밖에 못하는데.
아, 네, 돈.
아, 딜 차이 못 봤나? <laughs>
공영이 실험에서 정답을 나한테 알려줬다, 애가.
어.
나는 단지 실천을 했을 뿐.
나 그러면서 지금도 계속 실험하고 있긴 한다. 확실히 수동을 해야지 딜이 많이 나오는 것도 맞아. 아이, 갑자기 끊겼네.
음,
힘을 보태주십시오.
아, 뺐네.
내가 뒤질 뻔했다, 야.
바로 역관광 각이었는데. 음. 아, 이게 맞아?
거기 안 좋아. 왼쪽 안 좋아.
한번 한따까리?
아이고, 아이고.
왜?
루이스하고 TN이? TN은 궁 있고, 아직 루이스는 궁 없음.
어! 힐볼 캔 됐어.
아! 어! <laughs>
아, 나이스. 아, 힐볼을 캔 돼가지고. 아니, 젠송 잘하는데?
최후의 저항 빠졌고. 아, 궁 없고.
5분이네.
근딜은 립 따먹어라.
어떻게 알았지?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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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우리는 라임인을 어차피 못 먹는다. 타라가 나올 준비를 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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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안 했어?
뒤에 루이스 있었어.
가운데 나비
이거 봐.
오, 나이스인데? 아, 개잘해.
타라 전용 궁. <laughs>
개잘 핵. 쫀잘 핵.
타라 못 큰다.
칭찬해줘야겠다. 어,
아이고, 시야 없다? 오른쪽.
이러면 꼭.
오, 이게 오.
아.
아, 이거.
눕혔나?
No no. 아, 이게. 나이스.
컷.
아, 짜발. 그 애들 못 가거든. 버텨지나? 앵차라?
못 가요, 못 가.
에.
아, 죽었다. 아, 티에 안 누워 있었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냥 이거 그냥 포기하는 게 빼야 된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이거 아무도 없어요.
여기 날비.
어휴. 배질 것 같아. 어이구. 가실 뻔했네. 나 밑에 립 좀 먹고 갈게.
하나?
없어요 거기.
없어.
거리가 안 되네.
피채움.
뭐라.
가운데 나비. 나이스.
다 어디서 뭐하니? 오늘 무슨 요일이냐? 아, 일요일이지. 어쩐지.
응.
어, 가야 돼. 어.
일요일이 왜?
이렇게 사람 많은가 했지.
나이스.
또 처형식 당하는데?
<laughs> 딱 제맞다.
어! I'm die. Baby.
아, 이거 아깝네. 안 죽조임.
아니, 디아나 왜 이렇게 단단하?
첫 선봉장.
와.
어?
같이 일해보겠나?
아이고, 안 되네.
아, 아이씨, 누가 눕혀줘. 누가 눕혀줘. 뭐.
성낙하켄?
나이스.
어? <laughs>
아, 깨비.
싸우러 가는 거 맞아?
아니?
어?
와, 여기 립 2개? 꿀리?
야야야야, 루이스 봐, 루이스 봐. 으아, 달아! 오케이. 오, 휴.
나는 립을 먹겠.
이상하다. 윤재는 근딜하면은 원딜 레벨 플러스 10이던데?
아주 신기한.
립 근딜은 라인을 밀지 않지.
윤재? 탱커에도 라임인데?
누구?
윤재.
그 라인을 미는 게 아니야. 립을 먹는 거지.
아, 깨비.
라인을 타라간다. 라인을 민다는 개념이 아니야.
만두, 다다 만두. 김치만두. 몇 초지? 그냥 trooper 쳐야겠다.
아, 여기 저기 있네.
아, 스킬 진짜 개못 맞춘다. 아, 로아 보스 스턴도 이렇게 간단해가지고 다 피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 이게 왜 내가 맞냐. 겁나 아프네. 이거 내 거 아니지 않아?
쭉.
전체 내 거 아닌데? 어.
타로 넣어. 타로 넣어! 알겠어. 잡을 수 있나?
혼자 잡지.
아, 잡겠는데?
혼자 잡는데.
어우, 쉣!
오,
혼자 안 되나? 혼자 땄으면 그냥 빼야 되는데.
와, 공영 스택 개 좋고? 미쳐버렸고?
저길 자꾸 따라오려고.
뒤에 붙었다. TN.
아 그래? 아.
아.
아, 말해줄걸. 아, 듣고 아는 줄 알았어.
아. 아이 나는 또 바로 봐주는 줄 알았어.
어, TN, 우리 TN은 쭉 빠졌었어.
아, 죽겠네.
아.
버려.
디아나를 살리고 TN이 죽었네.
조연들은 다 모였나?
타라랑 타라 정도는 딸 수 있을 것 같아서 갔는데 뒤에만 없었으면.
아이고.
저의 실수입니다.
어?
오.
그러면
오. 간다, 간다.
그래. 1틱으로 먹었어. 어,
어?
같이 일해보겠나?
어?
짜구려는 보통은 아니네.
같이 일해보겠나?
야, 한 입. 맛 찍어 맛봤는데. <laughs> 뱃 하는 순간 뽕 하고 기계가 부서졌어.
모두 내게 반한 건가?
<laughs>